월요일 아침입니다. 후. 어젯밤에 늦게까지 편집을 한다고 지난주에 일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브이로그를 편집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그랬더니 효율이 별로 좋지 않군요. 저희 고객님들만 봐주셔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의 월요일도 건강하고 또 내 마음속에 있는 지옥과 천국을 잘 다스리셔서 천국으로 가는 길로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. 엄마야, 나부터 좀 천국으로 좀 가보자. 와, 오늘 주차 자리가 바로 있어서 저는 시작부터 천국이네요. 뚜뚜뚜뚜뚜. 휴! 기다려봅시다. 안녕. 화요일 출근길입니다. 휴! 벌써 6월인데 시간이 정말 진짜 너무 빠르네요. 이러다가 금방 칠순잔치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막 듭니다. 학교 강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출장을 가야 합니다.
또 출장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와, 시간 빠르다. 이렇게 나와요? 네. 아.
지금요?
대구입니다. 동대구!
가을이었대. 지금 가까이 와서 이렇게 고기에 깃털 좀 찍어주지 않니? 이라고? 많이 많이 때리라고. 겨울 왔는데잖아.
음.
가을 전화 와가지고 새벽까지 말다니까.
아, 장난 아니다. 이건 세수대 아니야? 이 양이 너무 많은데? 응. 들어봐. 한국역에 맛집보다 맛있는데.
안 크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거기
진짜 많이 먹어. 진짜 안 먹거든.
안녕하세요. 청년 희망 팩토리의 아, 알겠어.
청년희망 공장.
안녕하세요. 청년 희망 공작소의 김시영 공장장님을 소개시켜드립니다. 가자.
저는 제가 직접 경험해보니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가지기에는 쉬운 장소가 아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자기 내셔널 브랜드나 깊은 사고의 수준이 그 정도의 수준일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결정했던 어떤 것에 대한 실천을 한 번 더.
번호가 또 다르다고 해서.
김미떡! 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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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미.
먹어봅시다.
오!
하나는 흑임자, 하나는 뭐라고 했는데?
지미가 다 알고 있어 벌써.
김미떡은?
가래떡이랑
김미떡은?
어머, 맛있겠다. 어떡해. 아니,
쳐다봐 주세요.
주세요. 너무 감사하다.
이제.
기쁨씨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기쁨씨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진짜 오래된 저희 고객님이시고 미국에서 지금 계시는 기쁨님이 이렇게 저희한테 맛있는 거 딱 먹으라고 된 것처럼 해동이 딱 벌써 되어 있네요. 날씨가 좀 더운데 시원하게 가래떡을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딱 그렇다. 그냥 딱 그거 안 하고.
맨 처음에 얘기하고 그러고 얘기.
이런 거는 고양이 내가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.
아, 그것도 재밌어요.
그쵸.
이거에서
다가 저걸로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아직 나가지 않았는데 저도 이번에 하면서 이 친구가 가장 각별했어요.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럴까요? 네네. 그런 느낌. 근데 너무 아름답긴 한데. 네네네. 저는 그게 그 경계가 되게 그냥 같이 좀 헷갈린 것 같아요. 왜냐면 작업 또 이것도 되게 일단 퀄리티가 좋은 거를 찾아 쓰긴 했는데 여기는 이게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두 석장 선생님한테 이렇게.
라고. 그러면 우리 고양이들이 내려가서 다
그래서 자연 냄새를 좋아해.
네, 그걸 좋아하죠.
작가님은 작가님 자체가 그냥 여기에 작품이야 이게 딱 이렇게.
자체가 스토리, 예.
저거 진짜 저거 주워 온다. 사진 찍어왔거든요. 네, 제가 주워올게요. 네.